그쵸. 여기서 에어로, 예, 에어로도 있고 십일 와이도 있고 출고 많이 한 골목이죠.
네.
<laughs> 저분 너무 자신감 붙으셨다. 천천히 해야 되는데.
아, 천천히.
천천히. 한 시간 연습하고 저 정도 하면 잘 타는 건데.
어, 엄청 잘 타시네.
예, 지금, 지금 힘이 빠졌다.
아, 힘이 빠져.
예, 힘이 빠져가지고 오른발 힘을 못 주고네요. 흔들흔들거리네.
저는 하루에 삼십 분씩 했는데 힘들어가지고.
아우, 한 번 할 때 한 십 분씩만 해도 돼요.
아,
반복적으로 여러 번 하는 게 좋고요.
음,
아까 갈 때 찍을걸.
아, 그러네. 하루 만에 타면 안 돼.
안 돼요, 안 돼. 힘이 없어요, 지금. 오른발로 못 눌러주잖아요. 날로 서는 거, 오른발로 날로 서야죠. 다리 붙이고, 다리 붙이고, 천천히.
이야.
오케이.